꼭 필요한 연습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피니시를 잘 잡기 위해서는 5초 피니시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직접 해보니까 다리에도 쥐가 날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뻣뻣해서 그런지 허리에도 조금 힘이 들어가네요.
안녕하세요, 배우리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린이 조팀장입니다.
오늘은 예쁜 피니시를 위해서 연습을 해볼 건데요.
네.
피니시를 하고 5초 정도 머무르는 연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처음에 골린이 분들은 스윙을 하고 나면 균형 감각이 많이 흐트러져 있어서 치고 넘어지는 경우들도 사실 많잖아요.
그쵸.
네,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감각적으로 키울 수 있는 연습 방법이니까요. 피니시 때 좀 균형 감각이 없는 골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고 따라해 보시면은 예쁜 피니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저한테 꼭 필요한 거네요.
그렇죠.
네, <laughs> 중심 잡기가 힘들어서.
대부분 중심을 잘 못 잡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번 이건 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원래 피니시를 하고 원래 계획에는 균형을 잃었어야 되는데 지금 스윙이 그래도 제법 잘 되면서 균형 감각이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제가 엄청 신경 쓰고 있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저희가 오늘 많은 골린이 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다시 한번 치고 피니시 하신 다음에 한 5초 정도 진짜로 억지로 버텨보겠습니다. 네. 안 맞아도 피니시는 5초 진짜 버틸 거예요.
아, 네.
네.
안 맞는 영상은 내보내고 싶지 않은데.
네, 아마 그대로 나갈 겁니다. 편집은 제가 하니까요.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하나, 둘, 그렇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생각보다 5초 유지하는 게 되게 어려울 거예요. 골린이 입장에서는.
네.
네, 이번에는 어떻게든 한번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다시.
아마 이 모든 게 편집 없이 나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5초 정도 버티는 연습을 통해서 <laughs> 그것도 사실 좀 적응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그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피니시 때 균형 감각을 찾는 연습을 할 거거든요.
쉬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에도 잘 안 맞아도 어떻게든 5초 동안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근데 오른쪽 발에 쥐 날 것 같아요.
네, 가끔 좀 쥐도 나고 하면서 <laughs> 배우는 겁니다. 오, 지금도 좋아요. 둘, 셋, 넷, 다섯. 오, 좋아요. 이렇게 연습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조금 더 균형 감각이 살아나고 훨씬 더 예쁜 피니시를 할 수 있는데, 하나 더 하면 진짜 쥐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네. 근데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피니쉬가.
네.
그럼 채가 어떻게 돼야 돼요?
채가 어떻게 돼야 된다는 게 어떤 질문이죠? <laughs> 질문의 요지가.
아니, 이렇게 치고 이 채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막 맘대로인데.
네. 처음에는 당연히 마음대로 다닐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우리 스윙 스타일에 맞게 사실은 팔이 달라지거든요.
어,
자, 보면 피니시가 방금 조 팀장님이 요걸 질문하셨어요. 피니시를 이렇게 했을 때 클럽이 이렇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 좀 수평에 가깝게 서기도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신 거잖아요.
네.
그 부분은 우리가 스윙 스타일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스윙이 제가 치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일명 하이 피니시라고 하는 이렇게 손이 좀 높은 형태의 피니시를 하게 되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럽이 조금 더 수직에 가까운 형태로 서게 되고, 이렇게가 아니라 몸이 조금 더 회전을 잘 하는 형태의 스윙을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클럽이 낮게 위치하게 됩니다.
음,
이런 형태로요. 그래서 이 피니시를 했을 때 클럽의 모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정하는 게 아니라 스윙 스타일에 따라서 정해진다는 것만 이해하고 계시면 되는데요. 골린이 여러분들은 피니시를 일부러 어떤 각도를 만들려고 애쓰지 않는 게 더 좋습니다.
음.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스윙 스타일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대로 두면 되는 거죠?
넘어가게 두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자연스럽게 넘어가 줘야 사실 우리의 어떤 스윙의 틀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할 거기 때문에 억지로 만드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음, 네.
잠깐 쉬었으니까 한번 다시 피니시에서 5초 동안 버텨볼게요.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힘드네요. 네.
이렇게 피니시를 해서 5초를 버티는 연습을 해보면 정말 다리에 쥐가 날 것만큼 골린이 여러분들한테는 꽤나 어려운 미션이 될 겁니다.
네.
그런데 그 균형을 버티는 와중에 감각이 길러지기 때문에 꼭 필요한 연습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피니쉬를 잘 잡기 위해서는 5초 피니쉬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직접 해보니까 다리에도 쥐가 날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뻣뻣해서 그런지 허리에도 조금 힘이 들어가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일일이 저희가 다른 트레이닝을 통해서 몸에 얻을 수는 없기 때문에 골프 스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힘도 길러지고 균형 감각도 길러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연습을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